금요일 금 가격은 온스당 약 이천오백칠십 달러로 거래되었으며 강한 미국 달러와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인하 기대 감소로 인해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후 최악의 주간을 경험하고 있다. 이런 상황은 이자 수익이 없는 금의 매력을 감소시켰다. 목요일에 파월 연준 의장은 경제의 강력함, 견조한 노동시장 등을 언급하며 지속적인 인플레이션을 이유로 금리 인하의 즉각적인 필요성이 없다고 신호했다. 그 결과 시장은 십이월 금리 인하에 대한 신뢰를 잃었으며 트레이더들은 연설 전 팔십 퍼센트에서 오십팔 퍼센트로 하락된 가능성을 보고 있다. 추가적으로 투자자들은 트럼프의 차기 행정부가 더 높은 무역, 관세, 세금 인하, 증가된 적자 지출을 추진할 수 있다고 믿으며 이는 인플레이션을 더욱 상승시켜 연준의 차입 비용 감소 능력을 한층 제한할 수 있다고 본다. 현재 미국 대선 이후 자본시장에는 그 외에도 큰 변화가 진행되고 있는데 금리 인하로는 전환 분위기에서 자국주의 중심으로 생각하는 트럼프의 당선 이후 세계의 돈들은 미국으로 집중되고 있으며 미증시 및 비트코인으로의 이동, 트럼프의 매파 내각 구성 등 안전자산이던 금은 이전에도 말했지만 투자 매력도를 잃으며 하락, 그리고 달러의 초강세로 인해서 금뿐만 아니라 여타 통화들 역시 하락 중이다. 현재의 시장은 기대감이 크게 작용하며 변동성을 확대시켰으나 얼마 지나지 않아 시장은 다시 안정세를 찾으며 제자리를 찾을 것으로 보고 있다. 트레이딩 채널에서는 골드 실버 선물 차트 기준 전일 낙폭을 회복하며 도지성 캔들로 마감했으며 단기 저점 형성으로 보고 있기에 현재 홀딩 중인 실버 매수 포지션을 제외하고 엔화 및 실버 단타로 수익을 내었고 골드는 고점에서부터 십 퍼센트, 실버는 고점에서부터 십오 퍼센트 하락 조정 강하게 나온 뒤 지지받고 반등 중이며 전쟁 관련 이슈 수반하며 반등 중이기에 추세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골드 실버 매수 홀딩 중입니다. 운영 중인 텔레그램 채널에서는 이러한 실시간 정보와 관점, 시황들과 수익을 낼 수 있는 실시간 타점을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영상 댓글에 있는 링크나 채널 더보기란 입장 링크를 통해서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